자, 이번에는 복합 방향보어가 回来回去过来过去起来 시작. 回来回去过来过去起来 이거 하면 복합 방향보어 다 끝난 겁니다. 이거는 주로 이제 사가지고 돌아오겠죠. 그리고 데리고 돌아오다. 그래서 사다는 마인 거고 데리다는 뭐예요? 带. 带. 带가 우리나라 말로 하면 뭐죠? 대자죠. 대자가 들어가는 말. 휴대하다. 그죠? 휴대하다. 대. 그거밖에 생각이 안 나네요. <laughs> 요대. 아, 이게 저기도 돼요. 이 带가 명사도 돼요. 그래서 腰带 시작. 腰带 그러면 벨트도 되는 거예요. 安全带. 안전벨트. 할 때 벨트도 됩니다. 하여튼 근데 이제 뭐예요? 데리다. 누구를 데리고 가다 뭐 이럴 때 带도 되고요. 그렇네요. 그리고 过来过去 아시죠? 저쪽에 있는 사람이 이쪽으로 오는 거를 过来. 네, 내가 말하는 사람 있는 쪽으로 가는 게 过去 하는 거잖아요. 근데 거기다가 이제 동사를 또 결합할 수 있는 거죠. 走过来. 걸어갖고는 걸어서 나 있는 쪽으로 오는 거고, 走过去. 걸어갖고는 저쪽으로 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跑过来. 跑过来. 네, 뛰어갖고는 일로 와. 跑过去. 뛰어갖고는 글로 가는 거죠. 起来. 아까 말씀하셨던, 그죠? 수준 높은 站起来. 팜, 그죠? 팜. <laughs> 팜, 팜, 팜. <laughs> 이게 한글 팜이랑 비슷하다 그래가지고는 이게 알려드렸더니 진짜 팜을 쓰시더라고요. <laughs> 팜만 써놓고 있어. <laughs> 팜만. <laughs> 기억이 그렇게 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게, 무슨 뜻도 있죠? 스탠드, 그죠? 스탠드의 뜻이잖아요. 서다, 서다. 설립자죠. 서면은 어떻게 해요? 땅을 어느 정도 차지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점유하다 할 때 점자. 아, 그러면서 한자 공부도 되니까요. 그렇게 생각하셔도 되고, 팜. <laughs> 근데 균형 있게 팜을 쓰셔야 되는 거죠. 꼭다리 다는 거는 잊지 마시고요. 여튼 站起来.站起来. 네, 그러면은 일어서다. 起来는 이 복합 방향보어가요. 표현이 안 돼요. 뜻이 없어요. 그죠? 그럼 한번 표현을 하시면 안 될까요? 站起来는 무슨 뜻이에요? 站起来는 그냥 서다예요. 서다. 이 站 그러면 안 돼요? 站 서다 스탠드 얘기하는데 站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없는 거죠.
站起来,站起来,同学站起来. <laughs> 그러면 이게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站起来를 站起来. 그죠? 이 표현력이 느낌이 그렇게밖에 안 되는 거예요. 움직임이 느껴지는 거예요. 아, 요것도 있어요. 잘 쓰이는 것 중에 看起来, 看起来 보기에입니다. 看起来 보기에 看起来 표현해 보세요. 看起来 <laughs> 看起来 해석이 안 되는 거죠. 보기에. 你看起来很年轻。你看起来很年轻。 아, 딱 뜨는 예문이 그거라 갖고는요. 年轻 시작. 네. 年이 뭐냐면은 해년자인 거예요. 轻은 가벼울 경자입니다. 다 같이 가벼울 경. 네, 술의 차자에다가 이렇게, 그죠? 술의 차자에다가 이렇게, 이게 가벼울 결정인데요. 나이가 가벼워. <laughs> 영입니다. 영. 젊다. 你看起来很年轻. 네, 상대편한테 아부할 일이 있다. 이 멘트 딱 외워두시면 좋습니다. <laughs> 어떤 누구도 이게 젊다는 소리 들어갖고 기분 나빠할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아, 좀 이게 뭔가 일을 성사를 해야 될 것 같아. <laughs> 그러면 어떻게 해요? 중국 사람한테 你看起来很年轻 시작. 你看起来很年轻. 실제로 막 이렇게 머리가 벗겨져 갖고는 좀 나이가 들어 보여요. 근데도 아야, 你看起来很年轻 그러면 什么? 그래서 되게 좋아하실 거예요. 그죠? 여튼 看起来看起来 네, 보기에 이런 얘기입니다. 看起来 그렇군요. 이게 복합방향보어, 이게 起来가 참 잘 쓰이는데 말이죠. 이렇게 뭐 이렇게 뜻을 잡을 수가 없어서요. 표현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까지 갔는지 잘 기억이 안 나서 그냥 <laughs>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你买回来了，哎呦，你买回来吧。
시작! 你买回来吧. 케이크가 뭐죠? 시작! 蛋糕. 시작! 蛋糕. 糕가 무슨 뜻인데요, 원래? 떡, 그죠? 떡을 말씀해 보세요. 糕 안 그러고 年糕라고 합니다. 年糕. 年은 뭐예요? 해년자. 중국 사람들이 설에 떡을 주로 먹어서 떡 명칭이 뭡니까? 시작. 年糕군요.
你买回当糕来吧。
그렇죠. 정확하게. 그죠? 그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laughs> 아까는 근데 뭐였죠? 장소였나? 근데 그거를 이제 따지기 전에 이거를 그렇게 말씀하시면은 딱 틀린 겁니다. 蛋糕, 蛋糕, 蛋白质, 단백질 할 때 蛋, 그죠? 계란을 말하는데요. 蛋糕, 이거 이제 단어는 이제 여러분들이 아시는 거라서, 사가지고 돌아오다 그러면 买回来, 시작. 买回来인데 이거 목적어를 어디다 집어넣어요? 이런 고민에 빠집니다. 근데 앞에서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해갖고는 他买你买你买回蛋糕来吧 이랬는데 뭐가 틀렸다 그러는 거죠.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你买蛋糕回来吧 시작. 你买蛋糕回来吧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你买蛋糕回来吧.
你买蛋糕回来吧。
케이크를 사가지고 돌아오다. 근데 앞에서는 뭐인 경우였죠? 아까 얘기한 거. 그거 하나만 딱 돌려봐 주세요. 장소예요?
단순 방향.
그죠? 요거. 장소구나. 장소라고 생각을 해야 되나 봐요. 그리고 뒤에 하나 더 있었지 않았어요? 그죠? 요거. 고민을 잠시 우리 같이 하면 돼요. 요것만 한번 머물렀다가 가면 이거 복합 방향보어랑 이제 목적어랑 고민할 일 없습니다. 네, 같이 고민하시면 됩니다. 아, 이거 다시 한번 표현해 볼까요? 선생님은 교실로 들어오셨다. 老师 걸어 들어오셨다. 선생님이 교실로 걸어 들어오셨다. 있지 않았어요? 걸어 들어오셨다. 응? 이거였어요? 그 뒤에는 없었나? 조금 전에 건물을 그리고 또 走上 저기 뒤로 가보세요. 여기 있었는데 이거 있었고 그리고 또 뒤에는 없었던가요? 그렇군요. 자, 다시 시작. 他走上楼来了. 그죠? 그리고는 다시 뒤로 가서 요거.
요거 말한 겁니다. 또 어떻게 했죠? 他跑进房间来了. 요것도 그렇잖아요. 사이에 들어갔잖아요. 요거 말한 겁니다. 그랬다가 뒤로 가서 요거 어떻게 한다고요? 你买蛋糕回来吧. 고민 끝. 이게 다른 상황이 없어요, 이제. 뭐를 사가지고 돌아와, 뭐 이런. 그럴 때 어떻게 한다? 他买蛋糕回来了. 이렇게. 그는 케이크를 사가지고 돌아왔습니다. 당신 케이크 사가지고 돌아오세요. 시작. 你买蛋糕回来吧. 됐습니다. 고민 끝. 그런데 그거 지금 말씀하신 거 맞고요. 더 잘 쓰이는 것은 바자문을 이용을 합니다. 바자문은 습관이에요. 그래서 구어체에서 말할 때요. 이 바자가 참 많이 들려요. 그래서 어떤 의견들이냐면 중국 사람들이요, 바자문을 참 많이 쓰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중국어를 오랜 시간 배웠는데도 바자를 잘 사용을 못해요 라는 의견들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바자를 사용해서 말하는 사람들은 HSK 6급은 훨씬 뛰어넘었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6급을 따는데도 바자로 아예 활용을 해서 못해요. 근데 이해를 잘 못해서 그런 거거든요. 왜 그럴까요? 당신 케이크 사가지고 오세요. 이럴 때 뭐가 중요해요, 지금? 케이크 중요하잖아요. 케이크 사갖고 오세요. 이러잖아요. 이게 중요하죠. 그러니까 뭘로 강조하는 거예요? 바자로 강조를 하는 거죠. 물론 바자를 안 써도 되지만. 그래서 말할 때는 바자가 잘 등장을 하는구나. 자, 우리가 중국 사람들이 잘 얘기하는 걸로 써볼게요. 시작. 你把蛋糕买回来吧. 시작. 你把蛋糕买回来吧. 아, 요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구나. 자, 그리고는 어디 할 차례죠? 가지고. 你带.
带回去吧。
시작. 你带回去吧. 아, 근데 얘기를 하고 보니까 이것도 되는군요. 带도 되고요. 뭐도 되냐면 拿도 됩니다. 拿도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는요, 이렇게 얘기하면 带도 되고 拿도 돼요. 어떻게 해도 될까요? 시작. 你拿回去吧. 시작. 你拿回去吧. 拿는 뭐예요? 가지다죠.
带가 몸에 지니다잖아요. 근데 이제 상황이 그렇게 되니까는 우리나라 말로 가지다로 해석이 될 때가 있는 거죠. 갖고 가, 응? 갖고 가. 몸에 지니고 가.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무슨 말인지 아시죠? 네. 자, 그리고는 요 얘기해 보겠습니다. 자, <laughs> 带든 나든 상관없습니다.
你把水果带回去吧。
시작. 你把水果带回去吧. 너무 잘했습니다. 그죠? 나로 해볼까요?
你把水果拿回去吧。
시작. 你把水果拿回去吧. 그죠? 把자를 안 써도 문장이 성립이 될까요? 거의 됩니다. 把자 안 쓰고 해보겠습니다.
你拿水果回去吧。
시작. 你拿水果回去吧. 너무 좋습니다. 带로 해보겠습니다. 把자 안 쓰고. 你带.
你带水果回去吧。
시작. 你带水果回去吧. 너무도 잘 쓰는 말들입니다. 근데 제일 잘 쓰는 거는 시작. 你把水果带回去吧. 带는 나로 바꿀 수 있고요. 요렇게요. 요렇게 꼼꼼하게 우리가 챙겨가지요. 너 데리고 와.
你来，你带来吧。
你带. 그죠? 지금 복합 방향보어 하고 있습니다. 你带回来吧. 시작. 你带回来吧. 근데 누구를요? 여자친구, 남자친구 데려오자고. 그죠? 남자친구를 바꿀게요.
你男朋友回来吧。
그렇게는 <laughs> 이상하네요. 그죠? 어? 아니. 남朋友를 어디다가 집어넣어야 돼요? 지금. 목적어예요. 목적어. 남朋友가 목적어.
你带男朋友回来吧。
시작. 你带男朋友回来吧. 그러면서 이제 좀 강조해서 얘기를 하고 싶어요. 더 많이 쓰는 거는 뭘까요? 把자를 쓰는 거겠군요. 자, 把자를 써서 말씀해 보시겠습니다.
你把男朋友回去吧。啊，回来吧。
시작. <laughs> 你把男朋友带回来吧. 그죠? 동사가 빠지니까 또 이상했었어요. 다시 한번 시작. 你把男朋友带回来吧. 그죠? 이 얘기는 너무도 들어갔구나. <laughs> 순간 당황하셨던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그죠? 근데 너 남자친구 데리고 집으로 좀 와라. 집에서도 계속 들었는데 여기서도 들으니까 <laughs> 싫으실라나? <laughs> 그죠? 이거 어떻게 처리를 하지? 너 남자친구 데리고 집으로 와라.
你把男朋友
带
带回家来吧. 야, 장소가 목적어인, 그죠? 그것도 집어넣고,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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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그러니까 집으로라는 말이, 집이 우리나라 말로는 도저히 목적어처럼 여겨지지 않잖아요. 근데 중국어에서는 저게 목적어란 말이죠. 그죠? 근데 또 뭐를 썼어요, 지금? 바자를 썼다라는 거죠. 바자를. 그죠? 그럼 바자 안 쓸 수도 있어요? 바자 안 써도 돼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안 될 게 뭐가 있어요? 한번 해보는 거죠. 돈 안 들어요. <laughs> 해보죠. 어떻게 하죠? 你带男朋友回家来吧. 완전 정상이고 너무 좋아요. 참 좋은 문장입니다. 한데 더 잘 쓰는 거는 뭘 더 잘 쓸까요? 你把男朋友带回家来吧. 이거 딱 이해를 하면, 그죠? 예. 2중 3중에 그 문장들을 다 작문을 할 수가 있겠군요. 너무 잘하셨습니다. 그리고는 있죠. 여기 안 차리시죠?
你走过来吧。
시작. 你走过来吧. 이쪽으로 저쪽으로 뭐 있는데 우리나라 말로 그죠? 이게 포함이 되어져 있는 건데 중국어로는 아예 안 표현하죠. 过来过去 그 말 자체에 그게 들어가 있으니까요. 这儿那儿 절대로 안 쓴다라는 겁니다. 특이합니다.
你走过去吧。
시작. 你走过去吧.
你跑过来吧。
시작. 你跑过来吧。
你跑过去吧。
시작. 你跑过去吧. 저 일어났어요.
我站起来。
시작. 我站起来了. 시작. 我站起来了. 지금 저희가 복합 방향보어 하고 있어서, 그죠? 모두들 일어났어요.
大家都站起来吧。
来了. 시작. 大家都站起来了。